많이 기다려진 팬 미팅 후에 빈으로 알려진 재능 있는 아티스트의 출연료가 200%나 폭등했습니다. 이 중요한 이벤트의 일부가 될 기회를 가진 유명한 MC붐은 열정적인 반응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미스트롯 3분이라는 인기 프로그램에서 성공적인 활동을 마친 빈에게 10명 이상의 이벤트 주최자들이 빠르게 계약을 연장했습니다. 팬미팅은 빈의 변함없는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현하려는 의도로 조직된 진심 어린 행사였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는 항상 빈의 팬덤의 힘을 주목해왔으며 이 사실은 빈에게 엄청난 자부심을 주었습니다. 그의 일관된 최고급 순위는 그의 충성스러운 팬 기반의 헌신을 명확하게 증명합니다. 이번 팬 미팅에서 빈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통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심지어는 자신의 히트곡 몇 곡을 열광적인 관객들에게 바쳤습니다. 팬 미팅은 빈이 지금까지 주최한 가장 큰 행사였으므로 널리 주목받았습니다. MC 붐 또한 이처럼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이벤트에 참여하게 되어 흥분하였습니다. 그러나 팬미팅은 놀라운 후폭풍을 가져왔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팬미팅의 대박 성공으로 인해 빈의 출연료가 단순히 일주일 만에 200%나 폭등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빈의 출연료는 이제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공고한 선배들의 출연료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을 듣고 12세의 팬은 그 금액이 그렇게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특히 그 소녀의 아버지의 직원이 빈에게 계약을 보내는 이벤트 주최자의 수가 예상치 못하게 10명이 넘었다고 전했습니다. 수익 가능성을 인식한 수많은 브랜드들이 협업 초대를 많이 보내왔지만 빈은 현재 어떤 에이전시와도 계약하고 있지 않아 계약 체결이 어렵습니다. 현재 빈의 법적 대표인 사랑하는 아버지가 에이전시 대표를 확보할 수 있을 때까지 그의 계약을 감독하고 있습니다. 수입이 급증함에도 불구하고 빈은 땅에 발을 딛고 목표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도 이 의견을 공감하면서 빈이 금전적 이익에 지나치게 몰입하지 않고 진지하고 헌신적인 마음으로 자신의 일에 임하길 바랍니다. 따라서 빈은 음악에 대한 열정을 항상 우선시하고 있지만 아직 어떤 레코드 회사와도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팬들은 빈이 앞으로 다양한 브랜드와 협력할 기회를 가지게 되어 인기를 더욱 높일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빈의 흥미진진한 여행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기대해주세요.